예, 안녕하십니까. 농부 황소입니다. 예, 지금 복숭아 적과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복숭아 적과는 늦어도 6월 초까지는 끝을 내야 됩니다. 예, 6월 초가 되면은 이제 복숭아도 씨가 단단해지는 경획기에 접어들기 때문에 그 전에 적과 작업은 끝을 내야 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적과하는 작업을 수차례 이제 영상을 올렸는데요. 몇몇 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한 가지의 복숭아를 그렇게 한 개만 남기면 뭐 복숭아 한 나무에 몇 개 따겠냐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예, 한 가지에 복숭아 한 개만 남기는 것은 맞습니다. 그것은 제가 갖고 있는 이 복숭아 품종은 단가지, 짧은 가지, 단가지가 약 한 70% 됩니다. 단가지에는 복숭아 한 개만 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중가지는 한 20cm에서 한 30cm 정도 되는 중간 정도 크기의 길이의 그런 가지에는 복숭아 한 두 개 정도 답니다. 그리고 복숭아 가지가 30cm가 넘는 장가지, 긴 가지, 장가지에는 복숭아를 3개 이상 달기도 하는데요. 중가지와 장가지는 이 복숭나무에 그렇게 많이 차지하지 않습니다. 물론 유목기나 또는 특별한 품종의 복숭아의 경우에는 장가지, 중가지가 비율이 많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대체로 일반적으로는 복숭아 나무의 한 나무에 단가지가 약 한 70% 정도 차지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단가지, 장가지는 나무의 세력에 따라서 그렇게 발생할 수도 있고 농부의 노력에 의해서 또 그렇게 발생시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한 가지에 복숭아 한 개씩 남겼는데 적과를 하고 일찍 적과했는 그 나무들은 지금 이미 복숭아들이 많이 컸습니다. 그것을 한번 같이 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을 공유해 보겠습니다. 예, 지금 여기 보시는 나무 가지에 있는 복숭아들이 제가 이제 일찍이 이렇게 적과를 했던 나무들이고, 보시면은 여기는 짧은 가지에는 예, 복숭아가 한 개씩, 이렇게 한 개씩, 또는 이렇게 긴 가지에는 하나, 두 개가 있죠. 예. 자, 그리고 복숭아가 얼마나 많이 컸는가를 보시면은 이게 제 손가락이에요. 예, 엄지 손가락인데 엄지 손가락보다 많이 컸죠. 지금도 이렇게 많이 컸는데 조금 더 지나면은 복숭아가 이렇게 이 정도 크기로 큽니다. 이렇게 크면은 예, 옆에 있는 복숭아도 또 이렇게 크겠죠. 그러면은 두 개의 거리가 적어도 한 20cm 이상은 되어야 서로 부딪히지 않습니다. 예, 지금은 이제 알이 적으니까 예, 좀 뭐 헐빈하다 이렇게 생각이 드시지만 이 복숭아가 많이 크게 되면은 이 간격도 좁을 수가 있습니다. 예, 이런 것은 예, 방향이 이렇게 틀리니까 얘는 이렇게 성장하고 얘는 이렇게 성장하니까 부딪힐 일이 없어서 이렇게 가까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이제 예, 보시면은 한 가지에 요게 한 30cm 정도 되는 가지인데 30cm 정도 되는 가지에는 약 한 20cm 간격으로 두 개를 달았습니다. 예, 요것도 크면은 요렇게 크고 요렇게 크고 예, 딱 닿이지 않을 정도로 간격이 됩니다. 예, 그런데 이 나무에 이렇게 한 가지에 한 개, 두 개만 달았는데 예, 복숭아를 너무 적게 달았는 것이 아니냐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이 한 나무에 4.5kg 복숭아를 적게는 20박스, 많게는 30박스까지 수확을 한답니다. 예, 뭐, 딸 게 없다. 너무 한 가지 한 개만 다니까 뭐 나중에 수확할 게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실제로는 예, 한 나무에 거진 20박스에서 약 한 30박스까지 따거든요. 한 박스에 한 소비자 가격으로 한 2만원 정도만 한다 하더라도 예, 30박스면은 예, 60만원. 이 복숭아 한 나무가 예, 60만원 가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한 가지에 한 개만 단다고 해서 너무 적게 따는 것이 아닌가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그리고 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주로 이제 전문 재배 농가는 아니시고 이제 텃밭에 복숭아 두 그루 세 그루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런 분들은 특히 가장 취약점이 뭔가 하면은 병충해 방제예요. 병충해를 못 해가지고 거의 썩어서 떨어지거나 벌레 먹어서 떨어지거나 이렇게 거의 나중에 수확 못할 정도로 거의 다 버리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달게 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의아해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병충해 관리만 잘하면 여기서 거의 80% 90%는 다 수확을 하거든요. 물론 병충해 때문에 한 10% 정도는 뭐 새들한테도 주고, 저기 이제 새 소리가 들리죠. 복숭아야 빨리 익어라, 내가 먹으러 갈게. <laughs> 예, 그렇게 하는 새들이 와서도 조금 쪼아 먹고, 또는 이제 병충해 때문에 조금 이제 떨어지는 복숭아도 있고 먹지 못하는 복숭아도 있습니다. 예, 그래도 병충해 관리만 잘하면 거의 80% 90%는 이렇게 수확을 한답니다. 예. 그런 점에서 이제 이렇게 적정량, 알맞은 양을 이제 이렇게 착과를 시켜야 되고, 한 가지에 한 개만 단다는 것이 그렇게 적게 다는 것은 아니랍니다. 지금은 이렇게 헐빈하게 이렇게 보여도 이 복숭아가 다 크고 나면은 이 자리가 비좁을 정도로 또 그렇게 된답니다. 그래서 병충해 관리만 잘하면 이렇게 넓게 넓게 이렇게 키우는 것이 복숭아가 더 맛있고 더 크고 그렇게 성장을 하게 됩니다. 한번 보세요. 네, 제 엄지 손톱에 거의 뭐 한 2배, 3배 정도 되죠. 네, 이렇게 적과만 철저히 하면 이렇게 됩니다. 물론 적과하기 전에 정례, 적화, 이런 작업들이 복숭아를 크게 키우는데 도움이 되는 작업들입니다. 예, 오늘은 복숭아 적과 이제 마무리 이렇게 하면서 앞서 이제 적과했는 나무들을 또 이렇게 관찰하면서 구독자분들 질문이 있어서 거기 질문에 대해서 좀 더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영상 촬영을 하게 됩니다. 네, 복숭아 맛있고 건강하게 그렇게 키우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웰빙 농부황소TV.